반갑습니다. 유돌티비의 유돌입니다. 자, 오늘은 포켓몬카드 소드앤 시리즈 그리고 스칼렛 앤 바이올렛 시리즈 한번 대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소드앤 시리즈, 소드앤 실드 시리즈의 창공 스트림을 대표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스칼렛 앤 바이올렛의 트리플렛비트 대표를 해가지고 한번 오늘 어떤 카드가 더 좋은 카드가 나오는지 한번 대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창공스트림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보시면 레쿠자죠. 레쿠자 브이맥스 하이퍼레어 특일, 아, 십 등급 카드인데요. 오늘 레쿠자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또 이 레쿠자 하이퍼레어 특일은 있는데 슈퍼레어 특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슈퍼레어 특일을 한번 노려보고, 이 트리플렛 비트에서는 여기 보시면 이제 운양 이 에스알 카드인데요. 슈퍼레어 카드인데 제가 또 에스에이알 카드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번 운양, 오늘 운양의 기운을 받아서 에스에이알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두 카드의 승자가 누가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요 두 박스를, 어, 전부 개봉을 해가지고 가장 그 삼십 팩씩 들어있는데 가장 마지막 장만 제가 한번 남겨놓고, 어, 결과를 좀 빠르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삼십 팩 지금 들어있고요. 카드별로 한번 제가 가위로 개봉을 해서 누가 승자가 됐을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이렇게 지금 다 잘랐습니다. 가위로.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카드에서 가장 맨 뒷장의 카드만 요즘 다섯 장인데요. 뒷장만 한번 추려가지고 한번 결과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많다. 네, 이렇게 마지막 장만 한번 모아봤는데요. 그러면은 한번 소드앤실드 시리즈의 창공스트림, 그리고 스칼렛 앤 바이올렛 시리즈의 트리플렛 비트 한번 누가 이겼을지 한번 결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창공스트림, 예, 각 팩마다 가장 뒷장 삼십 장을 이렇게 모아볼까요? 먼저 한번 볼게요. 어? 뭐야? <laughs> 처음부터 나왔어? 아, 슈퍼레어는 처음부터 나왔네요. 불카모스 V 슈퍼레어입니다. 와, 이게 첫 장에 이렇게 뜨나요?
근데 이게 레쿠자가 아니네. 아, 정말 아쉽네요. 이게 뭔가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뭐 가팩이 있을지 혹시 알겠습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가르데, 음, 갸라도스 브이맥스 나왔고요. 어, 바로 뒤에 또 뭐가 나왔네? 자, 데로트 브이맥스 또 나와줬고요. 자, 브이맥스가 연달아 나와줬고, 고송송, 도만다, 애플용, 스트린더, 고무글러브, 지가르데, 어, 빠르게 보겠습니다. 자, 망나뇽 V. 자, 망나뇽 V 나왔고요. 단즈레풀, 레지에레키, 오, 데로트 V. 네, 더블 레어 카드 나왔습니다. 다음에 다테우진의 포켓몬 교체, 오, 불카모스 V 더블 레어. 뭐 불카모스는 그렇게 일러가 예쁘진 않네요. 자, 피아나의 결의 한번 보겠습니다. 어, 망나뇽 또, 어, 이거 중복해서 또 나왔네요. 중복입니다. 아, 아, 이렇게 끝이 났네. 그러면은 일단 창공 스트림은 불카모스 슈퍼 레어가, 아, 불카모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별로 멋이 없잖아요. 자, 슈퍼 레어 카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브이맥스 카드는 데로트랑 갸라도스 이렇게 두 장이 나왔고, 그 다음에 망나뇽 아까 두 장이 중복이 돼서 나왔죠. 그 다음에 불카모스, 데로트, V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그럼 이번에 트리플렛 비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트리플렛 비트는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깜깜이, 네. 갸라도스, 어, 이거 뭐야? 에이알 카드네요. 나로테, 예, 나로테 에이알 카드 나왔고요. 어, 이 나로테는 이거 제가 없는 카드 같은데. 자, 그 다음에 비상, 뭐 비상사태인가요? 이름이 비상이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 또 아트레어. 오, 잉어킹. 와, 잉어킹. 제 개인적으로 이거 잉어킹 이 일러스트 굉장히 좋아가지고 굉장히 뭐 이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는 제가 갖고 있는데 어찌됐든 잉어킹 에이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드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 또 뭐가 나왔네요. 자, 어, 데덴네 이엑스 테라스탈 타입, 예, 더블 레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플로젤. 어, 이것도 뒤에도 더블 레어인데? 자, 오, 웨이니발. 어, 트리플렛 비트의 메인 캐릭이죠. 웨이니발 이엑스 카드 나왔고요. 이렇게.
자, 피그킹, 그 다음에 엑스레그. 아, 트리플 래피트는 진짜 그 똥박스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갸라도스, 세비퍼, 오, 라우드본 이엑스, 어, 라우드본 이엑스. 이것도 메인 캐릭이죠. 트리플 래피트의 라우드의, 라우드본 이엑스 더블 레어 카드 나왔고요. 아, 더블 레어가 지금 세 장이 나왔네요. 테라스탈까지. 오, 비상. 비상 또 나왔네. 뭔가 뭐 느낌이 안 좋은데 비상 나오니까 뭔가 비상사태 뭐 이런 느낌이 <laughs> 자꾸 왜 들지? 자, 이번에 더블 레어. 자, 아, 루가루암 이엑스 더블 레어 나왔습니다. 루가루암 이엑스 카드 더블 레어 나왔고요. 어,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왜 히카드가 안 나오지? 설마 망박스인가? 아, 요즘에 망박스 너무 많은데? 또 더블 레어예요. 웨이니발. 자, 웨이니발 이엑스 더블 레어 나왔고요. 어, 이제 몇 장 안 남았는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춤추세. 음, 춤추세 나왔고요. 어, 에이알 카드? 음, 악뜨거. 악뜨거 에이알 카드 나왔어요. 악뜨거. 자, 그 다음에 또 더블, 어? 아, 데덴네 두 개. 아, 그럼 이거 망박스다. 자, 이게 데덴네가, 이게 두 개가 나오면 망박스예요. 망박스. 맞네요. 그죠? 이게 끝인데, 아, 이게 운양이 나왔어야 되는 건데, 이게 에스에이알 카드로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제가 그때 듣기로는 데덴네 카드, 이 테라스탈 카드, 이게 두 장이 나오면 슈퍼레어가 안 나오는 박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예, 이렇게 지금 나왔는데, 일단 데덴네 카드 두 장, 네, 에이알 카드는 악뜨거, 나로테, 그 다음에 아까 요 잉어킹, 이렇게. 잉어킹은 개인적으로 제가 마음에 드는 카드예요. 에이알 카드 중에. 그리고 웨이니발 카드가 똑같은 게 두 개 나왔고, 그 다음에 루가루암, 라우드본. 그래서 지금 트리플 래피트는 히카드가 나오진 않았네요. 예, 그러면 히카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슈퍼레어 카드가 나온 창공스트림의 승리, 승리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대결은 창공스트림 승리. 아, 뭔가 좀 아쉽기는 한데 뭔가 좀 허전하네요. <laughs> 트리플 래피트가 음, 히카드가 안 나와서 어, 어찌됐든 어, 다음 기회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저는 새로운 콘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오늘도 망했다.